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아, 새벽에 미국에서 끝난 증시는 벤 버냉키 에프이디 의장의 의회 발언에서 삼 차 부양책을 의미를 하는 발언과 함께 기대감으로 인해서 장 시작하면서 많이 낙폭을 보였다가 반등을 보이며 멋있게 끝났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도 스페인의 국채금리 발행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특히 이제 금리 인하율이 많이 떨어져서 안정적으로 유럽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우리나라도 경제정책, 증시 부양책이 발표가 되는데요. 어, 지난 금요일 폭락 이후에 급등 랠리, 반등 랠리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좋은 종목 매수해서 좋은 시세를 내시기 바랍니다. 자, 칠월 십팔일 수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끝난 국내 증시부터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투 부양책 발표 기대로 천팔백이십 선이 회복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전날보다 사 점 일칠 포인트 상승한 천팔백이십일 점 구육을 기록했습니다. 지투 미국과 중국의 경기 부양책 발표 기대감 확산으로 장중 강세 전환을 보였는데요. 벤 버난키 미국 에프알비 의장이 십칠일과 십팔일 에프오엠씨에서 이 주를 앞두고 의회 연설을 했습니다. 삼 차 양자 완화에 대한 언급 기대감이 반영이 됐고요. 이로 인해서 기관이 삼 거래일 연속 매수를 보였는데 이날도 삼천백구십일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칠 거래일째 매도를 보였는데 천이백칠십칠억 매도를 보였고요. 개인은 이천삼십칠억 매도 우위를 보였는데 말씀드렸지만 외국인은 그동안 공매도 물량을 많이 예, 공매도를 때리고 난 다음에 지금 급해졌죠. 예, 조만간 있을 증시 부양책에. 그래서 예, 현물을 많이 때리면서 예, 공매도를 쳤던 물량들을 싸게 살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하지만 기관의 매수세가 만만치 않죠. 자, 프로그램도 차익거래가 천사백삼십이억 매수, 비차익거래가 오백구십억 매도를 보이면서 총 팔백사십이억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업종별 마감, 마감 현황을 보면은 화학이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을 비롯해서 음식료, 종이, 목재, 의약품, 철강, 금속, 전기전자, 의료정밀, 전기가스업, 금융업, 은행, 보험 등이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 운송장비가 마이너스 영 점 오팔 퍼센트 조정을 보이면서 섬유의복, 비금속 광물, 기계, 유통업, 건설업, 운수창고, 통신, 증권 등이 하락 마감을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삼성전자가 그동안 어, 과대 낙폭을 어, 보완하면서 일 점 삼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였고요. 현대모비스, 엘지화학, 현대중공업, 신한지주, 한전, 케이비금융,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 현대중공업이 보유 주식을 어, 매도했다는 소식에 현대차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는 조정을 보였고요. 포스코, 기아차, 에스케이하이닉스, 엔에이치엔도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여섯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오십칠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사백사십이 개 종목이 조정을, 구십육 개 종목은 보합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예, 전거래 대비 이 점 팔구 포인트 조정을 하면서 사백팔십 점 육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기관이 이백사십억, 외국인이 백팔십억 매도를 보였지만 개인이 사백이십이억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와, 요즘은, 어, 개인이 굉장히 많은 자금을 가지고, 어, 동원하면서 증시 안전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코스닥에서는요. 그래서 프로그램이 비차익 거래 중심으로 예, 사천만 원 정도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자, 업종별로는 하락 업종이 우위를 보였는데요. 어, 소프트웨어가 일 점 오 퍼센트, 디지털 콘텐츠가 일 점 삼 퍼센트 하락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제 조금 조정을 하는 모습인데, 어, 오락문화, 통신, 방송 서비스, 반도체, 정보기기, 기계 장비, 일반 전기전자, 유통, 금융도 조정을 보였습니다. 반면 운송이 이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예, 종이, 목재, 금속, 의료 정밀기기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역시 하락 종목들이 우세했는데요. 어, 에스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조정을 보이, 보였고요. 씨제이오쇼핑, 파라다이스, 씨제이이엔엠, 포스코 아이씨티 등도 일 퍼센트 가까운 조정을 보였습니다. 반면 포스코 캠텍, 다음, 에스엠, 동서 등이 상승세를 보였고요. 예, 시가총액 일 위죠. 셀트리온은 보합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닥에서는 상한가 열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예, 삼백팔십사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오백오십 개 종목으로 조정을, 육십칠 개 종목은 보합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자, 미국 증시입니다. 예, 소폭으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아, 십칠 일 현지 시각 다우지수가 칠십팔 점 일일 포인트 상승한 만 이천팔백오 점 삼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도 십삼 점 일공 포인트, 어, 상승한 이천구백십 점 공사를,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전날보다 십 점 공삼 포인트 상승한 천삼백육십삼 점 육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기업들이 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어, 모든 기업들이 대부분이 실적 호조를 보이고 있고, 예, 경기 지표들이 멋있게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예, 벤 버냉키 에프이디 의장이 예, 국회 의회에서 발언을 했는데, 예, 부양 기대감으로 인해서 예, 장 초반 예, 낙폭을 만회를 하면서 멋있게 상승으로 반전 마감을 했습니다. 모든 업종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특히 이동통신과 헬스케어 관련주가 상승세를 주도를 했습니다. 은행 종목들도 상승을 보였는데 자산 규모 오 위인 은행인 골드만삭스가 이 분기 십일 퍼센트의 순이익 감소에도 불구하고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선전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이 분기 일회성 경비 제한 순이익인 총 구억 육천이백만 달러를 기록을 했고 주당 일 점 칠팔 달러를 기록을 하면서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을 보였습니다. 어, 하루 전날 좋은 실적을 발표한 시티그룹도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예, 코카콜라는 실적 호전에 힘입어서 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존슨앤존슨도 예, 시장 예상 수준의 실적 공개 후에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보였고요. 예, 마텔은 예, 실적 호조에 의해서 어, 십 퍼센트 넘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아, 인텔과 구글, 씨에스엑스도 동반 상승을 보였는데요. 반면 주택경기 지표 호조에도 불구하고 레노와 어, 디알 호튼, 비저 등 대표적인 주택건설 업체가 일 퍼센트 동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아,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팔월 인도분 서부 텍사스 중질유가 칠십구 센트 상승한 배럴당 팔십구 점 이이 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가 오십일 센트 상승한 백삼 점 팔팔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팔월 인도분 금 선물 가격은 이 점 일공 달러 떨어진 천오백팔십구 점 오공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아, 혼조세로 마감을 보였습니다. 아, 범유로권 스탁스 육백 지수가 전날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조정을 보이면서 이백오십육 점 영구를 기록했습니다. 에, 개장 전에 실시됐던 스페인의 십이 개월, 십팔 개월 단기 국채 입찰에서 에, 당초 목표했던 발행 물량을 넘어서는 낙찰을 보였고요. 낙찰 금리 역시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시장의 안정세를 확인을 했습니다. 에, 낙찰 금리가 떨어졌다는 것은 에, 국채 가격이 올라갔다는 얘기, 얘기이니까 상당히 좋은 징조입니다. 에, 벤 버냉키 미국에서 에프이디 의장이 의회 증언에서 추가 부양책 발언을 했는데 약간 아쉬운 거는 이제 구체적인 채택 시기와 대한 언급이 없었죠. 예.
이것만 좀 더, 어, 추가가 됐다면 멋있는 급등 랠리가 연출이 될 뻔했는데 약간 좀 아쉬운 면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푸티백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오구 퍼센트 약보합으로 끝났는데요. 오천육백이십구 점 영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독일의 닥스 삼십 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일팔 퍼센트 강보합을 보이면서 육천오백칠십칠 점 육사를, 프랑스 객사공 지수도 전날보다 영 점 영구 약보합을 나타내면서 삼천백칠십육 점 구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눈에 띄는 종목이 알카텔 루슨트였는데요. 올해 이익 목표치가 하향 발표를 보이면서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보였는데, 이는 예, 구십팔 년도 이후에 가장 최저, 어, 하루 거래, 예, 단위당, 예, 최저 조정을 보였습니다. 어, 소이텍도 일 분기 실적 예상보다 부진하면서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락을 보인 반면, 어, 씨에스알이죠. 예, 삼성전자가 인수 합의했다는 소식에 무려 삼십삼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였습니다. 이는 이천사 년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인데요. 예, 눈에 띄는 종목들이었습니다. 네, 어, 십팔 일 그, 어, 수요일 국외 증시 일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입니다. 예, 베이지북 공표가 됩니다. 예, 내용이 부정적이면 추가 양적 완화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유월 주택 착공 건수와 예, 건축 허가 건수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예, 중국은 유월 부동산 가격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자, 다음은 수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예, 코스닥의 국제 디와이가, 어, 천백만 주, 예, 국내 비더블유 행사 예정에 있습니다. 예, 코스피의 대한금속이, 예, 이십이만 주 국내 비더블유 행사, 예, 코스닥의 대한광통신도, 어, 십일만 주 국내 비더블유 행사, 예, 코스닥의 마크로젠도, 예, 십삼만 주 국내 비더블유 행사 예정이 있습니다. 코스닥의 바이넥스가 이천오백 주 국내, 예, 십이 행사에 있고요. 예, 코스닥의 세진전자가 삼백육십만 주 유상증자 예정입니다. 예, 코스닥의, 어, 에스에스씨피가, 예, 육십칠만 주 비더블유 행사 예정이 있고요. 코스닥의 이그젝스가 사십육만 주 국내 비더블유 행사 예정이 있습니다. 코스닥의, 예, 티브로직이, 예, 육천팔백 주 스톡옵션 행사에 있고요. 코스닥의 폴리비전이, 예, 백팔십만 주 국내 비더블유 행사 예정에 있습니다. 레드로버는 오늘 무상증자 권리락이 예정돼 있습니다. 어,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서진오토모티브가 금일 주주총회 예정돼 있고요. 알티전자가 칠천육백만 주에서 삼백팔십만 주로 감자 예정입니다. 예, 동북아 십일 호 선박투자회사가 금일 배당 예정돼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화면 잘 아시죠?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작년 시월부터 무료로 봉사를 하, 드리고 있는 예, 팔팔티비입니다. 예, 그동안 많은 시황과 함께 또 많은 좋은 종목들 드렸는데요. 네, 오늘입니다. 칠월 십팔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좋은 시황과 함께 또 급등 예상되는 종목들을 예, 추천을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 잘 여러분들 참석하셔서 예, 좋은 시황과 함께 예, 좋은 종목 잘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칠월 십팔일 증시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